이것도요.
막힐 때, 답답할 때 시원하게 해결이 가능하다면? 반갑습니다. 아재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일상에서 한 번쯤 만날 수 있는 상황인 세면대 및 욕실 하수구가 막혔을 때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혹시 뚫어뻥이요? 다행히 그건 아닙니다. 펑크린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진 배수구 클리너 중 한 제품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배수구 클리너는 꼭 막혔을 때만 사용하는 건 아니라고 하네요. 그럼 뭐죠? 바로 만나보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이크 크린이라는 제품입니다. 기존 쿠팡에서 드릴펑이라는 제품을 구입하여 사용했었는데요. 드릴펑의 경우 파이프 크린과 다르게 점성이 있는 액체로 막힘의 효과가 클 것이라 기대를 하였으나 저희 집에는 파이프 크린이 더 잘 맞는 듯 합니다. 막힘 해결 부분 외에도 가격적인 부분에서 파이프 크린이 드릴펑보다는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드릴펑은 2리터 2개에 6,000원대 구성되어 있으나 파이프 크린의 경우 5리터 1개에 5,000원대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배수구 세정제의 경우 가성비가 좋으면서 효과가 좋다면 제일이겠죠? 저희 집의 경우 아이들 유아식 후 세안 및 손을 씻을 때 나오는 음식 관련 이물질, 생활에 따른 세면대 사용으로 세면대의 배수구가 조금씩 막히는 거겠죠. 물을 틀어놓으면 내려가는 속도보다 쌓이는 속도가 더 빠르게 보이네요. 안방 화장실과 거실 화장실 모두 이런 현상이 있어서 저는 두 군데 모두 저녁 잠자기 전에 일정량을 넣은 후 다음날 확인하도록 하였습니다. 파이프 크린에서는 1회 사용 시 500에서 1000리터를 붓고 30에서 60분간 방치한 후 물을 충분히 흘러보내라고 되어 있으나 많이 막힐 경우 이 과정을 반복하거나 하룻밤 동안 방치하라고 되어 있어서 저는 하룻밤을 방치하는 방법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 외 매주 예방 차원에서 사용하면 좋다고 하네요. 하수구를 통해 자주 발견되는 나방파리가 있다면 매주 사용해 보는 것도 좋겠죠? 드릴펑으로도 동일하게 예전에 사용을 했었으나 여전히 막힘이 잘 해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파이프 크린으로 사용하고 나니 막힌 것이 시원하게 내려가는데요. 그뿐 아니라 물이 내려가지 않아 생겼던 물때까지 같이 사라지는데요. 이 순간 너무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이런 건 저만 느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같이 사용해보면 좋을 듯 하여 구독자 이벤트를 작게 준비하였습니다. 소소한 이벤트이지만 함께 참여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